뭔데 고기 잡으러 옵니까, 형님? 태풍이 불어도 날아가지 않는 낚시들입니다.
태풍이 불어도 안 날아가는데 문제는 저기 날라, 저기 날아가지.
무겁다는 거예요.
낚싯대가 왔다 갔다 그것 때문에 날아가지. 그러니까.
그럼 중축인 걸로.
그렇지.
지금 괜찮잖아. 이거 올려갖고 거기 꼭.
딱 좋네. 얼굴 안 나오고.
그래서, 어?
한 잔 드시지요.
감사합니다. 깔깔깔깔깔 이렇게 잔은 채워야 맛이다.
작은 병 보니까 너무 작아.
눈물이지.
그런, 그런 건 다 보고 눈을 봐가지고, 오면 그거 사가지고, 그것도 지담고, 그러고, 이 모습이.
음.
찍어라 바로.
허리가 좀 폈는가 보다. 너무 크다.
이게, 이게, 이게 사십육인데, 빵이 별로 없다니까.
고기가 약간 이렇게 생겼네. 그냥 뭐 이런 거야 뭐. 한 사십 초 더 보고 넘어가는 거지 뭐.
<laughs> 그 뭐, 마음대로 됩니까? 이래도.
냄새만 맡디만은 한 마리 물어주네.
살 생각은 없는 것 같더라.
없는데 왜 사진을 왜 보내 이렇게 해야?
어?
없는데 사진을 왜 보내 이렇게 해야?
모르겠네. 이 텐트도 천육백에 이천짜리 있다.